어제 집 나간 남친이 걱정된 다혜는 지구대로 신고하러 왔다.
저기요, 제 남자친구가요 실종됐거든요. 좀 찾아주세요. 그지 같은 집 구석 뭐 좋은 게 있다고 월세까지 올려달래. 화장실에 문턱도 없으면서. 자기네 동네는 집값이 어때? 보니까 회사 다니기도 편하고 근처에 병원도 많고 살기 좋은 동네 같아.
그런가?
내가 혹시 자기네 집으로 들어가면, 아니 결혼하자는 소리는 아니고 일단 같이 살아보기라도 하면 생활비 아끼고.
긴장하는 남친.
오프너가 없네?
말 돌리는 거 보소.
있어봐, 나 금방 사올게.
다녀와. 그렇게 나가서는 연락이 끊긴 거예요. 내가 내 상황을 객관적으로 정리해서 말하는 동안 깨달았다. 병준이는 떠난 거다. 나랑 결혼하고 싶지 않아서. 개새끼.
어머, 어머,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아니에요. 위로가 돼요. 민중의 지팡이가 그런 놈팡이 잡는데 귀한 시간 쓰시면 안 되죠. 신고는 없던 걸로.
어느새 소란스러웠던 지구대는 경청 모드가 되어 있었고.
저기요.
화이팅! 화이팅!